대박일 것 같은데.
전진 한 분 더 가시죠? 대만님하고 누구 가시지?
우드님? <laughs>
전 못 가요.
가시다가 생각하세요.
제가 갈게요.
아니면
제가 저 전진, 전진 갈게요.
샤프리 딸려서.
오케이.
네.
에이, 거점 가야겠다.
아, 나 거점도 잘하는 것 같긴 한데. 아, 나 거점 두 군데 다 막았는데. 거점 갈까?
아, 잘못 던졌다. 연막. 아, 뒤로 왔어요. 연막.
벌써 들어갔어, 하나. 김핑키 컷.
나이스.
포인트 하나 더 있어요.
언덕, 언덕 조심.
포인트 어디 쪽에서 있어요?
교회 쪽이었어요.
아이씨, 포인트 하나도 안 맞아.
해리 컷, 언덕 해리 컷.
더 가, 더, 더 들어가, 더 들어가요.
네네.
더 들어가, 차라리.
응.
언덕 둘. 이빠이 들어갑시다. 교회 뒤쪽으로 하나 돌았어요. 잘 보셔야 돼.
아, 돌았다, 돌았다.
하나 더 컷, 김피키 컷.
D, D, D.
아이고, 씨, 어, 어디야? 뒤다, 뒤, 뒤, 뒤.
D 끝! 나이스.
오케이. 정면 하나 더, 정면 하나 더, 정면 하나 더.
컷, 컷. 정면 하나 컷.
오케이, 정면 컷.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둘 컷, 둘 컷.
이거, 태그 먹어야지. 우리 하나 먹어야지. 왜 안 먹어? 포인트. 오케이.
포인트 먹어야 돼.
나갈게요.
둘 컷.
나갈게요.
식생에서 하나 나가요. 왕바위 쪽으로. 컷, 컷, 컷.
왕, 왕바위 쪽 소리.
왕바위 쪽 컷. 와, 저 지금 콤파에 껐, 꼈어요.
나이스 컷.
오케이.
아이씨, 일어났다. 방금 나가.
언덕에 누구 있나요?
전 S자로 좀 가겠습니다, S자로.
저 있어요, 언덕에.
음.
아, 해리 또 컷. 해리 한 번 더 컷.
오케이.
와,
아, 하나 못 잡았다. 하나, 하나 와요.
오케이, 끝 컷.
왕바위 쪽. 왕바위 쪽 하나 와.
오케이, 먹었어요. 지켜요.
아, 왕바위 쪽 하나 와. 왕바위.
왕바위 헬인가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리 방금 잡았어요. 해리 방금 잡았어.
핑키, 핑키.
아니야? 핑키야?
김핑키, 김핑키, 김핑키. 어, 쉬워, 쉬워. 핑키.
쉽대. 쉬워, 쉬워.
쉬워. 어, 위치 좋다. 위치 좋다. 네 명 잘, 잘 있다, 위치. 전 거점 지원으로 가야겠다.
아우, 씨, 여기다.
와, 씨, 김핑키 안 죽어, 씨.
Y자 탄창 밑에.
오케이, 해리 한 번 더 잡았어요.
김핑키 들어왔다. 김핑키 들어왔어. 나이스, 다크님.
컷, 컷.
어, 타이밍 좋았다.
Y자 탄창에서 가요. Y자 탄창에서 포인트 가요.
오케이.
한 명 더 있어요, 거기. 나이스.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아,
중립하다.
언덕 올라갑시다, 언덕.
다음 거, 다음 거. 버리고, 버리고.
어, 언덕 갑시다.
어, 중립화
언덕 올라갑시다.
언덕.
두 개 버려.
언덕.
언덕, 언덕.
초소, 초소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소수 우리 한 명 갔어.
저 초소 쪽 제가 있을게요.
초소 일단, 초소 한
네.
한 명 갔어, 한 명 갔어.
명 가고, 나머지 언덕.
그럼 제가, 제가 언덕 갈게요, 저는.
네, 저도 언덕. 우리 초소 나오면 이제 골치 아파진데.
그럼 가면 되죠, 다시.
하나 교회로 갔다, 하나 교회 갔다.
어?
아,
소수 나왔다, 씨.
아, 초소야, 씨.
저 초소에 있어요, 지금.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초소 가고
살려줘요.
하나, 하나 가요.
있어요.
하나 가, 글로 하나 가.
나무 언덕, 나무 언덕 쪽으로 해서 내려갈게요.
죽겠다.
왔다, 왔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한 명 컷.
오케이, 언덕 하나 컷, 언덕 하나 컷.
나이스.
예.
나무 언덕에서
왕바위 하나 있어요.
하나 왕바위 쪽 하나.
왕바위 쪽.
아직 있어요.
어, 술탄 깐 거 누구야?
오케이, 컷 잡았어요,
아군이야?
저요,
저요, 저.
언덕.
저요, 저요. 네.
오케이, 오케이. 먹고 있을게요, 저는.
금방 압박 나갈게요.
안 내밀겠습니다.
교회 안에 있다. 교회 안에 있어. 세컨이 교회 안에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 도로에 있다.
조심.
도로에 김핑키.
주식 다운.
도로에 김핑키.
도로, 도로 잡아줘야 돼.
네, 도로에 김핑키 있어요. 교회, 교회 쪽으로 들어간다. 나이스 우드.
어, 어, 저기, 저기, 저기. 로이드 집, 로이드 집.
로이, 로이드 집, 로이드 집. 음.
하나 내려온다. 하나 내려와. 하나 내려와. 대자와 내려와. 오케이, 됐어요, 됐어.
저 탄이 없어요.
오케이,
로이드 집 하나.
나이스,
네,
됐어, 됐어.
나이스 체크님, 나이스.
로이드 집 하나.
포인트 먹고 계세요. 먹고 계세요. 안 내려와, 아직.
그 로이드 집, 로이드 집 우회로 잡아야 될 거야, 아마.
예.
제가 돌아볼게요.
어, 거기만 못 들어오게 하면 돼. 거기만 못 들어가면 돼.
아유, 씨, 젠.
거기만 못 들어오게 하면 돼요.
끝! 교회에서 가요.
어디, 어디?
교회,
교회?
교회에서 언덕 파란
확인.
교회, 교회, 교회.
차. 파란 차. 파란 차.
나이스. 어, 중립파.
파란 차.
들어간다.
중립파 막아야 돼, 중립파 막아야 돼.
또 간다.
아, 중립파 들어왔어요.
어.
아, 이거 놓, 좋게 놓쳤다.
아이고, 어쩔 수 없다.
놓쳤다, 이거.
괜찮아. 안 준 것만 해도 뭐.
빨라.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컷, 컷.
X자 밑에 가운데 있어요. X자 가운데 있어요.
넘어가.
우리 다른 데 언덕 올라갔죠, 이제. 언덕 올라갔어.
언덕 갈라고, 언덕.
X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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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X자 하나 더 가요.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 따라왔다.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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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어,
우리 쪽에, 우리 쪽.
컷, 컷.
울베, 울베 언덕이다. 울베 쪽이다.
올배, 올배.
나이스, 나이스. 울베 공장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예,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먹어야 돼, 무조건.
예. 전진 조심하시고.
뭐가 미안합니까? <laughs> 이프님? <laughs>
자, 그,
이프님이 어딨어? 어, 언덕나무. 아이고, 씨, 김핑키다.
전진 둘 가고 나머지 다 거점
언덕나무 김핑키.
하지 마세요, 응원.
운동나무 확인.
언덕 넘어.
컷, 김피기 컷.
김핑키 컷.
나이스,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어디야? 아, 페가, 페가 전진, 페가 전진 해리.
왔어요.
페가, 페가, 페가 해리 있어요.
해가가 어디야? 그 앞에?
페가 울베, 울베 파란 차
우리 앞에?
<laughs> 큐님 자살 뭐야?
앞에, 울베 파란 차 앞에. 자, 이거 먹어봅시다.
여기는 왜 안 돼?
잡았어? 해가 잡았어?
페가 아직 있어요. 아직 킬 로그 안 떴어.
못 잡았어요. 아직 못 잡았어.
킬 로그 안 떴어.
아직 있어.
페가 탄창 쪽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안 죽네, 씨.
조나.
씨, 안 죽어.
해리 안 죽었어요. 해리 안 죽었어.
컷, 컷, 컷.
잡았다.
Nice, nice, nice.
해리 컷.
아, 이대로 먹고 지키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전진 나갈까요, 이제?
앞에서 자르죠. 앞에 나가시는 사람들은 나가죠.
어, 하나 죽었어. 하나 올라가요? 아이씨, 뭐야.
어? 안에 들어갔어요?
올라가. 자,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하나 잡았어요. 끝 잡았어요.
올라.
나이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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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 벽. 깨진 벽 둘.
어? 아, 도망쳐. 나이스.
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들어왔다, 일 층, 일 층, 일 층 들어왔어, 뒤층.
오, 하나 또, 아이고, 이거 또 있다.
일 층 뒤쪽. 일 층 뒤쪽.
아이씨.
중립화 중.
하나 또 가요.
일 층 울베 쪽. 일 층 울베 쪽 중립화 중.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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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다 있다가 죽네.
어, 뭐야. 밖에, 밖에, 밖에.
하나 더, 하나 더.
밖에 한 명.
일 층 울베 쪽에 있어요.
계단 쪽, 계단 쪽, 계단 쪽.
막을 수 있을까? 못 막겠는데? 버리는 게 낫지 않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하나 더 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저, 아무도 없어요, 지금.
와, 나 왜 이렇게 안 맞냐?
아무도 없어. 아,
와, 씨.
교회로 갈게요,
어, 다음 갑시다.
있어, 하나 들어왔어.
교회로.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와.
다음 가요, 다음 가요, 다음 가요.
됐다, 됐다.
다음 가요. 열여섯 개 먹었어.
다음, 다음, 다음. 교회, 교회.
열여섯 개 먹었어.
나오는 거 따야 돼, 나오는 거.
왜 이렇게 안 맞지?
나오는 거 따고 가야 돼.
나오는 거 따요, 나오는 거.
잡았어, 잡았어. 나 태그, 태그 세 개 먹었어.
오케이.
아, 나 왜 이렇게 안 맞아?
잡았대요, 예.
교회, 교회.
태그 최대한 많이. 나이스 교회.
교회.
그, 최대한, 태그 최대한 챙겨주세요.
아, 우리 쪽.
전, 또 언덕 갈게요.
그님 어디야? 전진인데?
초소에서 전진, 초소에서, 어, 초소에서 전진.
초소 쪽, 그럼 폐가 쪽이네.
초소 탄,
폐가 쪽 조심. 폐가 탄창.
한창.
아이씨, 양각이다. 거점에 하나 와 있어요. 거점, 그, 파이프에 앉아있음. 거점 통나무에 앉아있음.
아, 진짜 못 맞힌다. 하, 하나 들어가요? 거점? 거점 하나 들어갔고.
이미 거점에 앉아있어요.
끄님 잡혔나요?
거점, 거점 오른쪽 끝에 바위 뒤에 숨어 있어요. 수류탄 던져볼게요, 가서.
거점에 혹시 수류탄 같은 거 던질 수 있으면 던져주세요.
아, 진짜, 씨. 끝 아직 있어.
오케이. 어디, 어디?
끝 아직 있어요, 탄창에. 정면, 정면, 거기. 오케이.
나이스.
챙매님 잡았어요.
포인트 들어갑시다.
앉아있어요, 아직.
포인트 컷, 포인트 컷.
나이스. 거기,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
나이스.
주시, 오른쪽 끝! 오른쪽 끝에!
안 돼!
돌 있는데, 돌 있는데.
어, 어디? 아, 뒤에. 뒤에 있어요.
나이스.
그, 교회, 교회에서 나왔어요. 거점 뒤, 거점 뒤.
아, 못 잡았어. 아.
거점 뒤 앉아있어, 거점 뒤. 아, 교회 쪽에 큰 방에 있었네.
좋았어. 언덕, 컴파운드에서.
아하.
나이스.
나이스.
자, 언덕 조심.
거점 이어주세요, 거점.
언덕 조심. 언덕 조심, 언덕.
언덕 가야겠다.
언덕.
언덕 갈게요, 제가.
언덕, 콤파운드 쪽에 하나, 텔 있어요?
네, 네.
콤파운드. 우리 언덕에 한 명 있어, 우리. 그 사람이 잡아줘야 돼.
음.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따쿠님 언덕, 어, 내려가실 거면 내려가시고.
언덕 보고 계세요? 하나 들어간다. 포인트 하나 들어가.
오케이. 거점 쪽 세 명 있고, 우리 지금 거점 근처 세 명 있고.
호호, 이걸 못 죽이네.
오케이. 전진 나갈게요.
들어갔고.
컷.
와, 이게 안 죽는다고?
왼쪽에 있어요.
이게 안 죽어?
아, 죽었다. 있어, 앞에, 앞에 있어요.
이렇게 먹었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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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전진 나가신 분 앞에 있어요.
네.
Y자 전진 나가신 분 앞에.
아, 따씨, 타이밍 봐라. 해리컬.
잡았어요. 끝 잡았어.
나이스. 자,
예, 상황 좋아요, 지금 저희.
왕바위 하나, 왕바위 하나, 왕바위에서 들어가요.
왕바위 확인.
왕바위에서 들어가. 거의 다 왔어. 포인트 거의 다 왔어.
포인트 하나 더 있죠. 태그.
잡았어요.
나이스.
아, 못 잡았어요. 와이탄. 자, 파란 집.
오케이.
자, 언덕 가신 분,
이제 파란 집.
대장님 컷.
네.
네.
언덕 가신 분 콤파까지 갑시다. 콤파까지 갑시다. 거기 나올 것 같아요, 거점.
저 지금, 어, 죽었어요.
이거 탄창 어딨지?
죽었어요.
점에 하나.
저 죽었어요.
탄창.
어디?
자, 식생, 식생 해리. 롱 탄창, 적탄창.
아, 빨간 집에 있음, 숨어 있음.
언덕.
빨간 집 끝.
오케이, 확인.
오케이, 다음 거점.
컴파운드 내밉니다. 컴파운드 내밀어요.
초소, 초소인가?
끝 컴파운드.
초소인가? 초소인가? 어, 교회 안 거점.
교회, 교회, 교회.
교회 안 거점. 자, 이번에 먹고 끝내시죠.
그, 나갈 때 왼쪽 컴파운드 조심.
나이스, 그래, 뭐. 아이고, 아이고, 씨. 끝, 정면, 전진.
어디, 어디?
패가, 패가.
전진, 폐가 전진. 확인.
아, 큰 바위 하나. 큰 바위에서 진입. 큰 바위 포인트.
아, 이거.
포인트, 포인트.
안 죽었다.
끝 컷, 끝 컷.
끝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파란 건물 가면, 아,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핑키.
아, 진짜 못 맞힌다. 이거 총대 바뀌니까. 아, 씨.
응.
언덕, 콤파. 내려가요, Y자. Y자 내려가요? 저밖에 안 맞네, 씨.
아이고, 못 잡았다, 핑키. 거점 핑키, 거점 핑키, 거점, 거점, 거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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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키 어디?
해리컷.
거점 핑키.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씨. 뒤져라, 파란 차, 씨.
안 죽음.
아, 수류탄 맞고 왜 이렇게 안 죽어, 씨.
나도 좀 해보자. 좀 해보자.
빨리, 빨리.
편 주고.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아, 씨, 못 빠져나왔어.
어디에, 어디?
와, 개인 점프했다,
아, 왕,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로이드집 하나.
거점 비었나?
포인트, 포인트 비었어, 비었어.
네, 거점 비었어요. 거점, 거점 들어가 주세요.
중립화 가능?
거점 중립.
자, 왕바위 하나.
중립파 가능. 오, nice, nice.
X 하나. X자 하나, 왕바위 하나.
X자, X자 하나, 왕바위 하나, 확인.
왕바위 컷.
네. X자는? X자 어디쯤에 있지?
규식 전진, 규식 전진.
X자 있을 거예요.
왕바이, 왕바이, 왕바이.
아이고, 죽었다. 아이씨, 왕, X자 하나, X자 하나.
어디죠?
X자에서 들어가요. X자에서 들어가요.
들어간다.
아, 들어온다.
확인.
해리 들어와.
까비, 까비.
포인트, 해리, 해리 포인트.
X자에서 들어갔다. 왕바위 둘, 왕바위 둘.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진짜 뭐야, 이거. <laughs> 아이씨. 아, 진짜.
나이스, 크레모.
파란 차 하나. 큰 방 쪽.
파란 차 컷.
자, 큰 방 쪽 하나, 큰 방 하나, 큰 방 하나.
아이고. 전진, 전진.
전진.
교회 담벼락 전진.
어디 쪽 전진?
교회 담벼락에 붙어 있습니다.
태그 열한 개예요. 태그 싸움도 해야 돼.
네. 교회 담벼락에 붙어 있어요. 한 명 전진해서.
확인.
우리 쪽 담벼락입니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시죠?
네, 한 가운데, 가운데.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혔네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예.
아이고, 어디야?
태그 먹을게요.
어디야? 아, 로이드 집.
X자인데.
로이드, 로이드 저격자리. 로이드 저격자리.
아, 오케이, 오케이.
로이드 저격바위, 로이드 저격바위.
확인, 확인.
와, 한 발도 못 맞춰. 와, 미치겠다. <laughs> 아이씨.
아이고, 씨.
아이고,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앞에.
들어갔어요, 교회. 교회 둘 들어가.
포인트 앞에.
이거 태그 먹으면 끝나요.
교회 둘.
태그 아홉 개 먹으면 끝나요.
포인트 앞에, 포인트 앞에.
음.
나이스.
음, 음, 음.
태그 챙겨주시고.
오.
아이고, 뭐야, 아이고.
어디죠? 언덕 쪽인가?
어, 태그 하나 있다, 여기. 여기 태그 하나 있다. 나이스, 태그.
자, 자, 뒤 와요.
큰 방에 하나.
큰 방 뒤.
너무 멀었다. 수류탄.
어, 꼈어, 꼈어. 다 꼈어.
아, 뭐야.
언덕 총소리 들리는데?
나무 언덕. 나무 언덕이에요. 존나 좋아.
아, 못 잡았다, 핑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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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거점 핑키, 거점 핑키.
아, 죽을 뻔했다. 중앙 대로 하나.
로이드 집 하나.
거점 핑키.
X자, X자 하나. X자 하나.
나무 언덕 스폰 킬 조심.
아, 자.
남한다.
자, 폐가 하나. 폐가 탄창.
전진 겁나 왔네.
아, 태그 여덟 개예요. 천천히 해도 돼요.
몰려다녀야겠다.
자, 폐가 탄창 컷.
해가 탄창.
태그 있어.
태가 탄창 제가 갈게요.
컷.
태그 있어.
언덕 컷.
태그 있어.
언덕 컷이에요. 언덕 컷.
예, 한창 먹, 아, 뭐야, 아씨.
나무 언덕 컷.
나이스.
해가 탄창 하나 더.
중앙, 중, 어, 중앙, 중앙 거점, 중앙 거점 쪽.
컷, 컷. 태그 두 개.
언덕에 태그 있어요. 아, 못 먹은 거. 아, 왕바위 쪽, 왕바위 쪽, 왕바위 쪽, 왕바위 쪽.
해가 탄창 잡았나?
컷, 컷.
Nice, nice.
컨민 컷.
Nice.
거점 컷이에요.
큰 방에 하나.
안 보이는데?
태그 여섯 개.
없어.
태그 여섯 개.
왕바위, 왕바위 하나.
중립파 나이스. 어, 죽었나요?
아, 끝, 진짜 개잘 쏘네, 진짜.
태그 다섯 개. 어디야? 어디야? 우드 어디야?
아씨. 왕바위, 왕바위.
아, 촉소리는 여기서 났는데? 왕바이라고?
나이스.
끝 왕바위, 끝은 왕바위.
중립파 나이스.
자, 포인트, 전 포인트가
다음은 어디지? 이쪽인가?
끝 잡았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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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규식이 규식이 정거점.
태그 다섯 개예요.
파란 차,
어, 초소다.
Y 어 나무 언덕 나무 언덕 하나.
파란 차의 태그. 파란 차의 태그 하나.
어, 뭐야? 아, 씨. 씨.
어디, 어디.
언덕 쪽에 있나 보네.
아니, 아니, 리스폰이에요.
안 보여, 안 보여.
저 리스폰이에요.
아,
아직 기다려야 돼.
자, 로이드 집 하나.
Y자 뚫면서 온다. 파란 차 쪽으로. 적 리스폰이에요. 적 탄창.
끝 어디야?
도로, 도로.
아, 태그 먹어.
파란 차 쪽 달립니다. 교회 옆, 교회 옆길 달려요. 적.
하나 잡았고요. 끝.
나이스, 나이스 컷.
오, 어디야, 어디야?
교회 옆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교회 옆에?
아, 나무 언덕에, 좋아.
교회, 교회 옆문 하나 있다. 교회 옆문.
아, 못 잡았다. 아, 핑키 못 잡았어.
나무 언덕 내려갔어요.
거점, 거점 네 개, 거점 네 개.
아, X 하나, X 하나, X 하나. X자 연막 쪽.
태그 네 개.
아, 뭐야. 아니, 이렇게 멀리 떨어졌는데 왜 죽어? 아이씨, 태, 폭탄이 한 십 미터 밖에 있는데.
Splash damage.
어디 갔네?
어디야, 어디야.
아니, 수류탄이 여기까지 날라온다고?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아, 나 진짜. 이씨.
아, 못 잡았다. 씨.
어디죠?
저기, 저기.
그, 뭐야. 전진, 전진. 우리 파란 차, 우리 파란
어우, 전진
아.
차.
맞네.
전진판, 전진.
자, 우리, 여러분, 우리, 가지 마요.
전진 맞네. 한창, 한창.
왼쪽으로 그냥 다 돌아요.
집중해야 돼, 집중.
아, 왼쪽으로 도시죠.
왼쪽으로 돌아요, 다.
네.
아, 왼쪽으로 돌자.
여기 가지 마요.
왼쪽으로.
네.
이거 뺏겨도 되니까 가지 마.
아이씨, 왜 총알 안 나가, 씨.
왼쪽으로 다 돌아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서 다시 올 거예요.
탄창.
왜, 어디
가운데 탄창
태그 하나.
가서 하고 있는 거야?
있어요.
잡았어요. 저기
탄.
태가 쪽 가운데 탄창.
태그 두 개, 태그 두 개.
어, 태그 두 개 먹어요.
여기 태그 두 개.
두 개 남았어. 거기
아, 저기서
태가 쪽
두 개 있어.
나오는구나.
가운데 탄창 하나
저거 먹을 수 있을까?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태그 안에 있는데.
네, 태그 먹고 올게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탄창이요. 저 태가 탄.
태가 가운데 탄창.
먹어야 돼.
아, 못 먹었어.
네, 태가 탄창.
아, 못 먹었다.
태그 잡았어요. 저 탄, 태그 먹을게요.
오케이, 끝컷.
이렇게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음.
다 잡았어요?
어머.
오케이.
여기도 하나.
파란 차 잡았어?
거기서 네 명이 나오냐?
자, 태그 두 개, 태그 두 개, 한 개, 하나 남았어요.
저 먹을게요, 태그. 아유, 씨. 괜찮아. 저기 로이드 집 쪽에 하나 있어요.
어디에요, 포포님?
로이드 잡았어요.
태그 하나.
로이드 잡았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로이드 하나. 그 아래 바위 하나.
저건 무리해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왕바위 쪽. 아이고, 해리.
아, 언덕 올라갈게요.
로이드, 로이드. 왕바위 바로 앞에 있어요. 둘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왕바위 오른쪽 하나. 나이스.
아, 태그, 씨.
오케이, 한 명 잡았다.
태그 먹나?
끝났네.
네, 먹어요.
끝?
끝, 끝.
컷!
자, 먹으면 돼, 이거.
나이스.
어, 뭐, 먹으면 돼요.
끝.
슬라이드로 먹으면 돼.
네, 먹어요. 네, 슬라이드로, 슬라이드로.
먹으면 돼. 빨리 먹어야 돼. 아, 이걸.
아, 씨. 숨어있어, 숨어있어.
못 먹었어.
아니, 그, 먹은 건데, 이거? 먹은 건데, 태그로 안 쓰러지고 태그 옆으로 쓰러졌어. 존나 신기하네.
어허.
<laughs>
자, 모입시다. 자, 모여요.
아, 뭐야, 뭐야. 지금
네.
규식님, 오른쪽 갑시다.
위험, 위험해요.
하나 먹겠지, 뭐.
규식님.
위험해요. 서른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충분해요.
교회에서 혼자 싸우고 있는 사람, 위험해. 누군지 모르겠지만.
위험해, 위험해.
포인트 있어요.
다 위로 올라오세요, 다. 다 위로 올라오면 되지.
아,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싸워야 돼.
한 명만 잡으면 되는데.
갑니다, 갑니다.
응.
어차피 위쪽은 우에 없어요. 그냥 싸우면 돼. 우리 다 저기 빨간 집으로 들어가, 빨간 집. 빨간 집으로 들어가.
잡았다, 잡았다.
컷, 컷.
아, 포인트, 포인트.
일 층 둘.
아, 포인트
안 돼!
컷.
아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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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진짜 안